아, 사랑해요. 저도 사랑합니다. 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누르시고 댓글에 닉네임을 적으시면 추첨을 통하여서 상자 교환권을 드립니다. 또 오늘은 저를 잡아 죽이십시오. 우리 기한이는 오늘도 맨정. 야, 로지 사진 뜬다. 자, 로지 사진 이거 확대할 수 없냐? 다른 인으로 저장하면 뜨는데. 어? 뭐야? 야, 로지 얼굴 개 예쁜 거 같은데? 턱라인이 죽이자. 야, 로지야 사진 좀 보내주면 안 되냐? 야, 누구 왔죠? 누구 왔어요? 잠깐만요. 나이스! 얘를 먹어. 야, 폭, 폭, 폭! 나와! 아, 나 얍삽한 인간 저거. 아. 아.
안녕하시오.
나 살릴 수 있어? 날 살릴 수 있다고? 실화야? 아, 나 죽은 줄 알았는데? 날 살렸다고? 에너지 드링크 있으세요? 자, 저기 반대편에 있네요. 제 공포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자, 쟤네도 뛰죠? 쟤네도 뛸 수밖에 없어요. 와, 잠깐만. 아, 자, 에란겔 조지겠습니다.
기원 기기원 기기원.
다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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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링이 안녕. 형이 오빠 안녕.
오빠 안녕.
안녕, 안녕.
형, 나는 왜 이렇게 인사 잘 안 받아줘?
뭘 안 받아줘. 형이 무슨 여자만 좋아하는 줄 아나봐.
조금 슬픈데?
누가 보면 내가 여자만 좋아하는 줄 알겠네. 오빠 안녕. 안녕, 안녕. 나와!
형 오늘 머리 스타일 좀 가오 좀 잡았네.
<laughs> 야, 저기 왔다.
목표를 포착했다. 너니?
안돼, 안돼, 폭! 야, 나 피 달았다. 멍청하다, 진짜. 야, 못 살려줘, 진짜. 아, 이거 진짜 못 살려줘. 살려줄 수가 없어, 진짜.
까꿍.
아! 아! 나 그 팀 가보고 싶은데 나와줘, 양보. 이 팀이요? 이 팀이에요, 여러분들. 이 팀에 오고 싶으세요? 자, 오늘은 한번 여성분들과 한번 같이 스쿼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여성분들 한번 제가 캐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디에 또, 아, 밀베래요. 나이스합니다, 밀베. 자, 내가 봤을 때 해적 누나 한번 따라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누나, 해적 누나 따라갈게요. 오, 릴카 언니 최고님이다. 야, 오늘 왜 여성 시청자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야, 아이템, 아이템. 아님, 우리 총이 없어요. 이런, 씨. 마체테밖에 없다.
아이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겁나 깜짝 놀랐네.
자, 살려드릴게요. 또 뭘 남아요?
오빠 남는 거 있으면 주세요.
뭘. 저 없어요. 붕대 여기 있는데 제가 먹을게요. 굶쩍굶쩍.
혜정 누나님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거라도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드릴게요. 혜정 누나 드세요. 누나 이거 먹어요.
감사합니다.
아, 누나 안녕하세요. 이게로 구독하지 말라면 마이크 키면 방송 소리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기아님 왜 마이크 안 켜요? 4번이 1번이 껌딱지래.
4번이 1번 껌딱지라고요? 헤헤, 안녕하세요. 헤헤. 자, 여기는 우리의 요새다. 그 누구도 우리한테 올 수 없다. 자, 근데 우리가 짜져 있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자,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까, 여러분들?
기현님 보여드릴 거 있어요.
뭘 보여줘요? 보여주세요. 아, 사랑해요. 저도 사랑합니다. 해. 어디 가요? 나 사랑한다니까!
Enemies ahead!
니네가 잡아. 니들이 잡아. 나는 못 잡아.
Enemies ahead!
저기 있는 놈은 어떤 수로 잡아? 들어가야 되잖아. 뭐야, 어떤 녀석이야. 아, 가은이 어떻게 해? 잠깐만, 이쪽으로 못 와요? 아, 나 연막을 안 먹었어. 뭐야, 다 죽어, 왜? 잠깐만, 잠깐만. 우리 팀 좋았는데, 나 행복했는데. 누나, 안녕하세요.